접속사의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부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이런 거 다 몰라도 돼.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나는 토익에 대한 영어에 대한 기초가 너무 없다 그러면 이것만 외우면 뭐만 좀 외우냐면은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that이 들어가면은 접속사, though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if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as as가 들어가면 접속사, as as는 딱 두 개. 어, 안녕하세요. 자, 임쌤 토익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에 있었던 토익 시험 문제를 풀어보면서 앞으로 있을 시월달 토익 시험 문제에 자, 한번 다 대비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문제들 같은 경우는 원래 토익 시험 문제를 약간 좀 챗지피티 등을 이용하여 변형시킨 겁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비슷하다고 생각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분류를 좀 어떻게 했냐면은 일 번부터 여기 십 번까지는 공통점이 있죠. 선택지를 선택지를 보세요. 선택지를 보니까 아, 뒤에만 조금 틀리죠. 뒤에만. 그냥 그래 명사냐 형용사냐 동사냐 해가지고 무슨 문제? 품사 문제. 그러니까 고득점자나 아니면 토익 강사들 같은 경우는 품사 문제로서 앞뒤 관계만 보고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 번 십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보면은 선택지가 다 틀리죠. 자, 이런 것들은 문법 문제입니다. 약간의 해석도 필요하면서 문법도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좀 됩니다. 앞에 좀 쉬운 문제 위주로 먼저 풀고 뒤에 문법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알겠습니까? 자, 선택지를 보니까 딱 무슨 문제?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비슷한 품사 문제죠. 그럼 뒤에 보니까 뭐가 있다? than이 있다. 뭐가 있다? than. 우리가 taller than, bigger than 그러죠. than은 무슨 급? 비교급. 그래서 뭘 붙인다? 뒤에다가 이알을 붙이면 됩니다. 그냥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than 앞에는 무슨 급? 비교급. 몇 번 다? B번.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이 번을 볼게요. 자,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거의 매번 나오는 문제입니다. 선생님 여기 뭘 가지고 있냐면은 토익 족보노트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도 매번 나오는 건데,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문장 맨 뒤에, 문장 맨 뒤에 목적어 뒤에다가 이렇게 빈칸을 해놓고 문장 맨 뒤에다 빈칸 나오고 마지막에다 콤마 나옵니다. 콤마. 문장 맨 뒤에 빈칸 그리고 콤마 있으면 이런 식으로 문장 맨 뒤에 목적어 뒤에 부사가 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석을 하면 이 부사가 앞에 있는 동사를 수식합니다. 부사가 뭘 수식한다? 동사를 수식하는 문제예요. 항상 어떻게 나온다? 문장 맨 뒤에 빈칸 그리고 마침표 그리고 마침표가 나온다. 자, 그러면 앞에 볼게요. 이 같은 경우도 여기가 지금 문장 맨 뒤에다가 이렇게 빈칸이 나왔죠. 그쵸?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B번일 가능성이 제일 많습니다. 동, 부사가 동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컨퍼런스 룸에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들어간다? 조용히. 어떻게 들어간다? 조용히. 그래서 얘가 목적어이고 목적어 뒤에 문장 뒤에 다시 무슨 나온다? 부사. 족보노트 몇 번? 이십 번. 피디에프 파일은 검색을 하면 있으니까 다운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꼭 반드시 기억합니다. 매번 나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the가 있죠. The 뒤에 단어가 두 개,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가 됩니다. 이런 건 필요 없죠. 위에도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얘를 이렇게 꾸며주고 주겠죠. 그쵸? 그러면 로케이션이 무슨 사? 명사. 그럼 여기 무슨 사 봐야 된다? 빈칸에는 형용사가 와야 되겠죠. 형용사 자리에 뭘 쓸 수 있다? 그쵸? 아이엔지와 이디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혹시 초, 이 중에 초보 있으면 알고 있습니다. 형용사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부사에서 ly를 빼면 beautifully, smartly 이렇게 해서 ly를 빼면 beautiful, smart 해가지고 형용사가 되고, 또 하나 형용사 자리에다가 ed나 ing가 올 수 있어요. 아이엔지로 끝나는 형용사를 현재분사, ed로 끝나는 형용사를 과거분사라고 하는데 이거 단어를 좀 알아야 돼요. 단어를 알아, 알아야 되는데 designate가 무슨 말이냐면 지정하다, 지정하다. 그러면 지정하는 장소에 도착을 해? 아니면 지정된 장소에 도착을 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지정, 지정된 몇 번 다 D번이 됩니다. 그러면 토익이 좋아하는 그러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어요. 저기 족보노트 몇 번에가 있냐면 사십이 번에 있으니까 사십이 번 한번 볼게요. 이 족보노트는 만든 지 한 오, 육 년 정도 됐어요. 그리고 그 뒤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했는데 토익에서 나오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사십이 번 해가지고 얘네들 좀 많이 나오죠. 여기 보니까 기출 과거분사 해가지고 뭐가 있죠 보니까 여기가 designated, 그쵸? designated. 자, 이런 것들 assigned, enclosed, qualified, 그리고 아이엔지가 붙어 있는 거 challenging 중요하죠. participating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자주 나와요. 여기에 지금 뭐 보니까 한 이십 개, 이십 개 정도 있는데 이것들이 자주 나오고 여기 없는 것들이 간혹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지정된 그럴 때 뭐 쓴다? designated 이거였습니다. 자, 이번엔 백사 번을 볼게요. 자, 알고 보면 쉬운 문제입니다. 알고 보면 왜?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명의, 네 명의, 그쵸? 네 명의 뭐가 와야 돼요? 사라는 것은 단수, 복수, 복수. 그래서 살짝 보더라도 아, 보니까 이 테니스 클럽에서는 코트당 네 명에게 최대 네 명의 선수들에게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사 플러스 복수명사 몇 번 다? D번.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이번에 오 번을 볼게요. 자, 오 번에 앞에 비동사가 있죠. 이걸 기억을 합니다. 선생님이 항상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내가 혈액형이 B형이에요. B형. 무슨 혈액, 혈액형이 뭐라고? B형. 왜 갑자기 혈액형 얘기를 하냐면은 비동사 뒤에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형용사가 옵니다. 비동사 뒤로 뭐가 나온다? 형용사. 그런데 말이야, 그 사이에 뭐가 올 수가 있다? 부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기억을 합니다. B형, 비부형. 뭐라고? B형, 비부형. 자, 우리 족보노트 몇 번에가 있냐면은 족보노트 십일 번에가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자, 저희 내가 만든 족보였는데 여기 볼게요. 십일 번 있죠. 비동사, become, remain 이런 것들 이형식 동사라고 하는데 이런 건 잘 안 나옵니다. 가장 많이 나온 게 be하고 become입니다. 자, become에도 be가 들어가 있죠. 비동사 뒤로 무조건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온다. 형용사 자리에 뭐가 올 수 있다? 분사가 올 수 있다. 그리고 그 앞에 뭐가 나온다? 부사. 그래서 뭘 기억한다? 비형, 비부형. 뭐라고 시작? 비형, 비부형을 반드시 기억을 하면은 이런 것들은 정말 정말 보너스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서 끊어주니까 왜 여기서 끊어주냐면은 즉 비동사 뒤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인 거야. 저녁에는 더 추운. 그쵸? 그럼 여기 빈칸 뭐가 와야 됩니까? 상당히 눈에 띄게 더 추워질 수가 있다. 그래서 부사가 오는 거야. 비부형이다. 그 말이야. 다시 말하고 비부형. 쉽잖아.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비형, 비부형. 넘어갈게요. 자, 육 번도 봅니다. 어려운 문제 아니죠? 육 번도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 있는데, 자, 문장 제일 처음에 빈칸이 있고 그 뒤에가 전치사가 있죠. 그쵸? 그러면 전치사 이하는 주어가 될 수 없다. 이걸 기억합니다. 전치사 이하는 뭐가 될 수 없다? 주어가 될 수 없고 뒤에서 그냥 무조건 앞에를 꾸며주는 역할만 합니다. 전치사 이하는 수식어 역할을 해요. 알겠죠? 이 전치사 이하 같은 경우는 형용사나 무슨 역할? 부사 역할을 하는데 뒤에가 동사가 있어요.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된다? 당연히. 그렇죠? 동사 앞에 뭐가 나온다? 주어. 문장 제일 처음에 무슨 자리? 주어 자리. 주어 자리 뭐 쓴다? 명사. 명사 몇 번일까요? 삼 초. 삼, 이, 일. 쉬운 문제였습니다. 영어를 못한다 하더라도 션으로 끝나면 명사라는 건 대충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딱 보니까 무슨 문제? 아, next year. 우리가 실제 있죠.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과거, 미래, 어, 과거 진행형, 현재 진행형, 이런 거. 미래 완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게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게 미래입니다. 미래. 그냥 next만 보고 십 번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거를 굳이 retrieve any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는 안 합니다. 그냥 next만 보고 미래 이렇게 해주면 쉽게 맞을 수 있는 문제. 위에 있는 삼 초, 이것도 삼 초짜리 문제가 됩니다. 알겠죠? 자, 이번에 팔 번을 볼게요. 자, 앞에가 주어, 뒤에가 동사가 되겠죠. 그쵸? 박씨가 소개했다. 새로운 멤버를, 새로운 임원을. 그쵸? 씨이오 대신에. 그러면 이 여기에는 빈칸에가 아무것도 와, 안 와도 되겠죠. 그쵸? 그쵸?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러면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뭘 쓸까요? 보니까. 그쵸? 박씨가 직접, 박씨가 직접 이렇게 올 수 있겠죠. 이해돼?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틀 게 있는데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박씨가 직접 소개했다. 그래서 몇 번 다? 답이 D번. 자, 백구 번 문제를 볼게요. A, B, C, D를 보니까 또 무슨 문제? 품사 문제죠. 저희 족보에서 몇 번에 가 있냐면 오십사 번에 가 있습니다. 오십사 번 한번 볼게요. 자, 오십사 번에 보니까 by ing가 있죠. 가끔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 편 아니고 가끔. 그리고 이걸 좀 알고 있어야 합니다. upon ing보다는 upon 명사. 이 뒤에가 동명사나 명사 다 붙여 있는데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리고 upon ing는 upon 명사를 뭐뭐 하자마자. 알겠죠? by ing. 이 숙어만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오래된 냉장고들을 교체함으로써 by ing, by ing 몇 번 더? B번. 굳이 이런 걸 해석을 해가지고 시간 낭비할 필요 없겠죠? 그쵸? 십 번 봅니다. 자, 앞에가 있고 뒤에가 있는데 앞에는 형용사입니다. 힘센, 강한 형용사죠. 뒤에가 스킬들, 무슨 사? 명사가 됩니다. 그러면 앞에의 영향을 받을까요? 아니면 뒤에의 영향을 받을까요? 이럴 때는 앞에가 형용사고 뒤에가 명사일 때는 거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뭐가 나옵니까? 여기는 형용사가 나옵니다. 형용사. 빈칸에 형용사가 와야 돼요. 이해됩니까? 이해되세요? 자, 항상 앞에를 보면서 뒤를 가져야 된다. 뒤에를. 알겠습니까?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skills가 없으면 여기서 끊어주면 이럴 때는 얘의 영향을 받으니까 명사가 와야 되죠. 그러면 어떠한 스킬, 그쵸? 어떠한 스킬 해가지고 빈칸에가 형용사가 와야 돼. 그런데 잘, 잘 봐요. 몇 번일까요? 십 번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몇 번? 정답이 D번입니다. 그쵸? 왜 D번이냐면은, 어, 선생님, 십 번 같은 경우도, 십 번 같은 경우도, 어, 이디가 붙어가지고 형용사가 되지 않습니까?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토익에서는 이 분사라는 것은 언제 쓰냐면, 형용사가 없을 때, A, B, C, D 선택지에 형용사가 없을 때 이럴 때 분사를 쓰는 거야. 자, 우리 족보노트를 잠깐 볼게요. 자, 족보노트 십사 번을 볼게요. 선택지의 형용사와 분사가 함께 있을 땐 주로 형용사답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형용사답입니다. 가끔, 가끔, 정말 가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형용사답인데 형용사가 있는데도 분사를 쓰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가끔 좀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뒤에 이제 어떨 때 그러냐면은 앞에가 비동사가 있고 빈칸 있고 뒤에가 이렇게 to라든지 of라든지 for라든지 전치사가 있어요. 전치사가 있으면 빈칸은 능동, 수동, 능동이다 일 번, 수동이다 이 번. 빈칸 뒤에 전치사가 있다. 능동 일 번, 수동 이 번. 당연히 당연히 수동입니다. 이럴 때는 ed가 올 수 있겠죠. 그러나 또 하나 뭐가 올 수 있어? 형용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해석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걸 제외하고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명사 앞에 형용사 자리, 다시 말하고 명사 앞에 형용사 자리 뭐 쓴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발음이 full expressive로 끝나면은 형용사 되죠. 그것뿐만 아니라 위에 있는 ARY, 오알와이로 끝나도 뭐가 된다? 형용사가 돼요. 여러분들 필요한 필수적인 necessary 들어봤죠? 그리고 일반의 일반적인 ordinary. 그래서 ARY, 오알와이로 끝나도 뭐가 된다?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몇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답이 D번. 그쵸? 감독, 감독하는 그런 스킬을 뭐한다? 필요로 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십 번까지 여기까지 잘 이해된다. 일 번 아니다. 환불해주세요. 이 번.
자, 이번에 백십일 번 볼게요. A, B, C, D를 보니까 뭐 접속사 문제 같죠. 그리고 팍씨와 그녀의 공동 발표자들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몇 번 다? 몇 번? 다 B번이 되겠죠. 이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죠? 몇 번 다? B번. 두 사람. 굳이 이런 거 해석해가지고 시간 낭비할 필요 있어? 없다? 없다. 이 두 사람이. 자, 백십이 번 볼게요. 자, 선택지를 보니까 다 무슨 사? 전치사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약간 해석을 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몇 번일까요? 몇 번? 삼 초. 삼, 이, 일. 몇 번? 내일까지, 내일까지. 그래서 C번이 받았죠. 그리고 not은 until과 많이 어울립니다. Not A until B 그래요. 알겠죠? Not A until B. 뭐 B까지 A가 아니다. 내일까지 픽업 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지만 어, 엄밀하게 따지면 뭐 한다? Not A until B. 그러면 B가 되어서야 비로소 A하다. 내일이 되어서야, 내일에야 픽업이 가능할 겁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모르겠다 하더라도 해석상 내일까지가 봐야 되죠. within은 within은 저희가 기간이 나옵니다. 우리 족보노트 잠깐 볼게요. 자, 족보노트 오십팔 번에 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잘 나온 것들 어, 지금 보니까 형광펜 되어 있죠. 얘 잘 나오고 despite 잘 나오고 for 겁나게 잘 나오고 throughout, across, within, within 잘 나오는데 within 뒤에는 뭐가 나온다? 숫자 기간이 와요. 뭐가, 뭐가 나온다고? 숫자 기간. 세 시간 이내, 오후 세 시 이내 이런 말 틀려. 그래서 within 뒤에는 특정 날짜라든지 시간이 나오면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within 뒤에는 반드시 숫자 기간, 세 시간 이내, 이틀 이내 이렇게 숫자 기간이 와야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마 십삼 번 틀린 학생들이 좀 많을 겁니다. 십삼 번 틀린 학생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자, 이걸 잠깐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걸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가 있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잠깐 봅니다. after가 뭐뭐 후에, 그쵸? 그리고 almost는 거의 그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차이점? 이 차이점 뭐가 있다? 어? 우리가 뜻은 아는데 뭐 however, 그러나, 그쵸? 그 다음번에 또 뭐가 있어? when, 뭐뭐 할 때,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모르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 뭐뭐란 말이 붙어 있다는 얘기는 뒤에서부터 해석을 한다는 얘기. 뒤에서부터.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 그래가지고 뭐뭐란 말이 있으면은 전치사나 뭐가 된다? 접속사가 돼요. 뭐가 된다고? 전치사나 접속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돼? 그럼 여기는 만약에 빈칸에가 전치사가 오면은 이런 경우가 있겠죠. 어, 아들 너 때문에 내가 힘들어. 그런 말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 because of you 이렇게 하고 콤마가 와야 돼. 콤마. 뭘 찍어야 된다고? 콤마를 찍어줘야 돼. Because of you. 또 팝송에 그거 있죠. Without you. 너 없이는 뒤에다 뭘 찍는다고? 콤마를 찍어줘야 돼. 왜? 이게 하나의 수식어가 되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after하고 since는 아예 올 수가 없어요.
만약에 after나 since가 나오면 여기쯤에 어디다가 콤마를 찍고 뭐 이쪽에다가 프로그램 뒤에다 콤마를 찍고 주어와 동사가 와야 돼. 주어와 동사. 이거는 접속사 편에서 다음에 다시 한번 자세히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쵸? all이 형용사니까 무슨 사가 와야 돼? 부사가 와야 되겠죠. 부사. 그리고 거의 모든 거의 모든 커뮤니티 센터의 특별 프로그램이 취소되었다. 우리말로 하더라도 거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봐야 되죠. 몇 번? 답이 A번입니다. Every는 모든, all도 모든 같이 쓸 수가 없습니다. 꼭 기억합니다. 자, 다시 한번. 뭐뭐란 말이 붙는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 때문에, 뭐뭐 후에, 뭐뭐 전에, 그쵸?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동안 이런 식으로 뭐뭐란 말이 붙으면 무슨 사? 전치사 아니면 뭐가 된다? 접속사가 된다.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명사만 나온다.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가 나온다. 그쵸? 그래서 너 때문에 그럼 뭐라 한다? Because of you. 내가 바쁘기 때문에 because I'm bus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잘 이해된다. 영 번. 자, 이번에 십사 번을 볼게요. 자, 이것도 비즈니스 travel 그래가지고 원래는 토익 시험에서는 비즈니스 컨퍼런스가 나왔던 것 같은데 비즈니스 travel 해가지고 조동사가 없죠. 그냥 출장이야. 사업 여행 그러니까 출장이죠. 여기 무슨 사가 와야 된다? 당연히 전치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쵸? 자, 그러면 몇 번, 몇 번일까요? 답이 A 아니면 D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찍더라도. of로 끝나면 전치사, to로 끝나면 전치사. because는 접속사인데 뒤에 of가 붙으면 전치사, with regard to 무슨 사? 전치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B하고 C는 접속사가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잠깐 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우리 접속사에 대해서 잠깐 좀 추가적으로 이해를 할게요. 얼마 안 걸립니다. 자, 우리 족보노트 잠깐 봅니다. 접속사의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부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 접속사 이런 거 다 몰라도 돼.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나는 토익에 대한 영어에 대한 기초가 너무 없다 그러면 이것만 외우면 뭐만 좀 외우냐면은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that이 들어가면은 접속사, though가 들어가면 접속사, if가 들어가면은 접속사, as as가 들어가면 접속사, as as는 딱 두 개. 알겠죠? though 들어가는 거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that이 들어가는 거 so that, 그쵸? In order that, that 자체가 또 접속사. If가 들어가는 거 그냥 if, only if, even if, if의 반대 unless도 접속사. 다시 정리. 더블유에이치, that, though, if, as as 얘네가 있으면 뭐가 된다? 무조건 접속사가 된다. 이 다섯 개만 외웁니다. 그래서 거의 접속사 문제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맞습니다. 이해되세요? 아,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도움이 됩니까? 그래서 여기는 I 올 수 없고 찍더라도 A 아니면 D가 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해석을 해봐. 샘은 사무실에 없을 겁니다. 그쵸? 없을 겁니다. 오월 십 일까지 비즈니스 travel 때문에 때문에 몇 번 답 A 보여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번.
자, 이번에 십월로 봅니다. 자, 선택지가 어휘 문제와 여러 개 좀 섞여져 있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자, 그럼 잘 볼게요. 여기서 work가 일하다가 아니라 지금 the famous author's excellent 빈칸 work는 얘가 주어죠. 그쵸? 왜? 동사가 여기 있잖아. 동사가 여기 있죠. 보니까 얘 부사고 guarantee까지 동사예요. 그쵸? 여기서는 지금 뭐가 와야 되냐면 work가 일하다가 아니라 유명 작가 나왔으니까 얘를 뭘로 본다? 뭘로 봐야 될까요? 뜻이? 얘를 뭘로 봐야 된다? 그렇죠. 작품으로 봐야 돼. 작품 뭘로 봐야 된다고? 작품으로 봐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여기는 무슨 사가 봐야 돼? 당연히 형용사가 봐야죠. 형용사. 무슨 사가 봐야 된다고? 형용사가 봐야 돼요. 그래서 A번 quite, quite, 꽤, 무슨 사, 무슨 사, 뭔 말 한 말이 안 들어갔다. 뭔 말 한 말이 안 들어가면 접속사하고 전치사가 아니다. 사람과 사물의 이름도 아니다. 그러면 명사 아니죠. 니은 받침으로 끝나면 형용사 아니다. 다로 끝나면 동사 아니다. 꽤 부사. 자, 다시 한번 꽤, 매우, 잘, 너무, 곧, 이미 이런 것들 무슨 사라고? 부사. 이해됩니까? 엘와이로 끝나지 않은 부사. 그 다음 fully 무슨 사? 부사. 그러니까 올 수 없죠. 아예 무슨 자리라고? 형용사 자리니까. past 지나. 그쵸? 과거에 지나. through 뭐뭐를 통해, 뭐뭐를 통해, 뭐뭐란 말이 들어가면은 접속사 아니면 전치사, 접속사 아니면 전치사 올 수가 없겠죠. 그쵸? 그죠? 그럼 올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다? 그래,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유명 작가의 훌륭했던 과거 작품이 유명 작가가 있어. 근데 과거에 이 사람이 써가지고 아주 베스트셀러가 됐어. 그렇다고 해서 미래, 자, 여기 뒤에 보니까 future가 있죠. future. 그래서 future가 미래니까 과거를 나타내는 past가 와야 된다는 얘기. 미래의 성공을 뭐한다? 보증하는 것은 아니다. 과거에 잘 나갔다고 해서 이 사람이 반드시 미래에 잘 나갈 거란 그런 보증이 있다 없다? 없다. 이해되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번에 십육 번을 볼게요. 자, 어려우면서도 쉬운 문제입니다. 알겠죠? 쉬우면서도 어려운 문제고 좀 대체적으로 좀 어려운 문제인데, 자, 몇 번일까요? 해석을 해봅니다. 해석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문제를 많이 풀어봤던 사람들은 딱 보면 답이 나오는데 몇 번일까요? 오, 사, 삼, 이, 일. 몇 번? 그쵸? 이건 몇 번이냐면은 답이 D번입니다. 자, 이거는 is라는 동사가 있죠. 첫 번째 동사, 그리고 will be라는 두 번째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와야 되냐면은 명사절 접속사라는 겁니다. 뭐가 나온다? 명사절 접속사. 우리 족보노트를 볼게요. 자, 여기 족보노트가 있는데 족보노트 육십삼 번을 봅니다. 육십삼 번 명사절 접속사라고 가지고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토익이 좋아하는 명사절 접속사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다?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문장 제일 처음에, 그쵸? 명사절 접속사가 문장 제일 처음에 주어 자리 동사가 있죠. 첫 번째 동사. 여기에 오면은 콤마가 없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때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이 what과 what과 whoever가 가장 많이 씁니다. what과 whoever 또는 whatever, what이 들어간 기억합니다. what, whatever, whoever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해되세요? 뭐가 없다? 콤마가 없이 동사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그럼 여기 예문을 잠깐 봐요. 티켓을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얼마 전 토익에서는 whoever가 나왔어요. 티켓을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이 영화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됩니까? 자, 그럼 앞으로 여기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동사 몇 개 나왔다? 두 개. 그러면 빈칸은 첫 번째 동사의 주어 역할을 하겠죠. 그쵸? 그리고 또 하나 빈칸이 접속사 역할을 해야 돼. 왜 접속사 역할을 하냐면 지금 여기서부터 빈칸부터 today 노란색 형광펜 부분이 뭐가 됩니까? 주, 두 번째 주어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 두 번째 주어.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빈칸 같은 경우는 주어 역할도 하면서 일 번 동사의 주어 역할도 하면서 주어 동사가 몇 개? 두 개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빈칸은 명사절 접속사가 와야 돼. 해석을 하더라도 온라인 마켓에서 오늘 주문한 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내일이나 다음날 배송이 될 겁니다. 그건 무엇이든지 이렇게 봐야 된다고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알겠죠? 그래서 더블유에이치가 들어가면 무슨 역할을 한다? 접속사 역할을 한다. 자, 십칠 번 볼게요. 자, 콤마, 콤마가 있죠? 그리고 the cost, 비용이라는 뭐가 있다? 명사만 딸랑 있다. 무슨 사가 와야 된다? 전치사가 와야 된다. 이해되죠? 절대 여기 부사가 올 수 없다. 전치사, 전치사. 네 개 다 전치사입니다. 그럼 해석을 해봐야 돼. 자, 이쪽은 비용, 비용. 몇 번일까요? 해석 좀 해봅니다. 통신은 말을 했는데 사무실 renovation이 필요하다고. 사무실 renovation이 필요하다고. 좀 비용이 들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몇 번 다 답이 A번이 되겠죠. 비용이 들지라도, 그럼 비용에도 불구하고 뭔 말이야? 약간 좀 돈이 많이 난 얘기죠. 그래서 많은 비용에도 불구하고 그런 정도의 의미로 봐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몇 번? A번. 자, 십팔 번을 볼게요. 자, 십팔 번 봅니다. 자, 빨리 풀어봅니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많이 어려운 문제인데. 자, 어, 뒤에가 local reporters 그리고 have described라는 뭐가 있다? 동사와 주어가 있다. 뭐가 와야 된다? 접속사가 와야 되겠죠. 몇 번? B, C, D 세 개 다 올 수가 있는데 토익은 어떨까요? 항상 이렇게 that과 what이 같이 나옵니다. that과 what이 같이 나와요. that과 what의 차이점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요. 알겠죠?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그러면 거의 토익은 뭘 좋아한다? 뭘 좋아할까요? that하고 what하고 있으면 한 삼 대 칠 정도 이제까지 거의 모든 토익 시험을 다 보고 문제를 편, 문제를 만다 이렇게 복원해서 보면은 거의 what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뒤에가 뭐가 빠져있나를 보는데 describe가 보이죠? 이 describe가 뭐뭐을 표현하다 또는 뭐하다 묘사하다라는 타동사야. 목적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목적어 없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을 하면서 무슨 역할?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what이 와야 된다. What, what. 그러면 빈번한 도로 보수공사가 메인 스트리트에서 빈번한 도로 보수공사는 caused, 야기했습니다. 지역 기자들이 말하는, 자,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러니까 뭘로써? 상당한 교통지연, 다시 뭐라고? 상당한 교통지연으로서 말하는 그러한 것, 것을 야기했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that 이하는 완전, what 이하는 불완전한 문장으로서 that하고 what은 항상 같이 나온다. 그러면은 대부분 찍더라도 뭘 찍는다? what을 찍어주는 게 좀 낫습니다. 이해됩니까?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자, 오늘 수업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까? 자, 많은 도움이 되었다 한 학생들은 영 번. 자, 선생님 수업은 전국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줌으로도 하고 있으니까 깔끔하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은 네이버에다가 임쌤 토익 뭐 치던지 아니면 토익 족보노트 검색을 하면은 선생님 블로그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한 달에 얼마? 칠백 반은 십오만 원, 그리고 팔백 반은 십이만 원밖에 안 합니다. 지역에서 싸요. 그리고 국립대에서 엄청 쌉니다. 한 달 십오만 원. 알겠죠? 팔백 반 같은 경우는 십이만 원. 이거밖에 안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